일단은 우리나라 땅 중에 제일 돈이 되는 땅이 임야 농지인 건 사실이에요. 임야하고 전지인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임야는 아직 규제가 심하질 않아요. 근데 농지는 어 작년 삼월 달에 엘에이치공사 그 사태 이후에 더 강화돼서 농지는 웬만하면 도시인들이 취득하기가 쉽지가 않게 됐어요. 그 중에 이제 진입장벽으로 두 개 걸어놓은 게 농지증이랑 농지대장인데, 말 그대로 농지증은 이게 규제가 많이 강화됐긴 했지만 이 농지증을 취득하는 게 아닙니다. 발급받는 거예요, 그냥. 우리 건물이 이게 농지라고 하면 여기다 농지증 신청하면 우리 지금 한 열 사람 되잖아요. 열 명 신청하면 열 명 다 나와요, 농지증이. 농지증은 저 땅을 내가 취득하고 싶은데 투기 목적이 아니라 난 농사지을 목적으로 취득하겠다라고 내 의사를 밝히면 관청에서 아, 그럴 수 있겠다라고 그냥 의심이 안 가면 그냥 다 주는 거예요, 농지증은. 말 그대로 입학증명서 같은 거고요. 농지대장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재학증명서처럼 농지를 경작하고 있는 사람한테 발급되는 게 농지대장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천 제곱미터 이상, 농지 한 필지마다 이제 다 나오는데 농업인이 되려면 천 제곱미터 이상을 경작해야 돼요. 무조건 삼백 평 이상. 농지대장 같은 경우는 소유자만 뿐만 아니라 소유할 뿐만 아니라 임대도 다 농지대장이 나와요. 농지대장의 목적은 그 땅을 누가 소유하고 있는지 누가 경작하고 있는지를 관리하는 대장이라서 국가 땅을 빌려서 내가 경작하고 있으면 내 앞으로 임대를 하고 있다라는 농지대장이 나와요. 이 농지대장은 갖고만 있으면 다른 땅을 막 살 수 있는 특권은 주거든요. 그러면 아까 말씀처럼 일 년만 임대를 했잖아요. 그럼 일 년 후에 내가 신고를 해야 돼요. 임대관계 끝났습니다 라고 하면 농지대장이 다 쳐져요. 그 다음에 내가 일 년 하다가 다 연장했잖아요. 그럼 농지는 또 일 년 연장돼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농지대장 그렇게 만드는데 돈이 백만 원도 안 든다는 거죠. 그럼 그 농지대장만 있으면 서울 시민들이 전혀 들어가지 못하는 경기도 평택, 여주, 김포 이런 땅들을 마음대로 다 입찰할 수 있다는 거죠. 농지는 지분이라도 농지증 받아야 됩니다. 한 평을 받더라도 농지증 받아야 돼요. 말 그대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에요. 경매하고 공매하고 완전 차이 나는 게, 경매는 얘를 일주일 안에 끝, 끝장을 봐야 돼요. 매각허가 결정 전에 농지증 문제 해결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농지증 발급받는 기간이 길어져서 심사 들어가면 십사 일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경매는 자칫 잘못하면 농지증이 안 나와서 보증금 날릴 수가 있는데 공매는 그렇지 않아요. 공매는 잔금 치르고 등기까지 두 달 정도 시간 주거든요. 이게 또 심지어 잔금 치를 때까지는 삼십 일 그리고 십오 일 연장시켜 주거든요. 그러면 잔금 치를 때까지 사십오 일 남아요, 시간이. 농지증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 훨씬 길어요.
아무가 없어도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 자격 증명이라서 내 땅 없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다만 이제 좀 규제가 딸려 있는 땅들은 농지 있는 사람만 들어오십시오라고 규제를 묶어놓은 데가 있거든요. 평택, 현덕 이런 데는 진짜 땅이 좋잖아요. 근데 그런 데는 농지 대장이 있어야만 들어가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농지 대장을 다른 방법으로 만들어서 들어가면 이 땅은 땅은 좋은데 경쟁자가 줄어드니까 내가 이 땅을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당연히 수익성도 커지는 거죠. 이 길을 대략 다 알고 계신 거죠. 아니요, 아니요. 농지증은 그 필지마다 받아야 돼요.
필지만.
네, 제주도 땅을 받고 싶으면 제주도 가서 직접 이게 물론 인터넷 신청도 가능하고요. 그 필지에 대해서 신청을 하는 거고, 강원도 받으려면 강원도 거 신청하고, 경기도 거 받으려면 경기도 거 신청하고.
그러니까 그 도가 아니라 무슨 동이나 읍, 도에 따라서.
전혀 제한 없어요. 예, 그냥, 그냥 인터넷으로 신청하시면 되고, 그리고 내가 직접 가고 싶다 그러면 그 토지가 소재하는 시구 읍면 사무소, 그냥 우리로 치면 주민자치센터 가시면 돼요. 군청이나 아니면 뭐 시청 가는 게 아니고 읍면사무소 담당에 전화하시면 농지증 담당자가 있습니다. 그 일만 처리하는 애가 있어요. 어, 농지 있어야죠.
농지증은 있어야 돼.
네.
아, 내가 대장을 갖고 있어도.
네. 한번 딱 정리를 해드리면, 농지증 학교 들어가는 입학 허가서라고 보신다, 보면 된다 그러잖아요. 모든 땅, 농지는 다 농지증 있어야 돼요. 내가 투기 목적이 아니고 농업 경영 목적입니다라고 증명을 해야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딱 농사만 지으십시오라고 묶어놓은 농업진흥지역, 신도시가 들어올 것 같은 땅값이 오를 것 같은 느낌이 확 오는 지역, 이런 지역은 아무 사람이 막들하게 풀어놓으면 여기 땅값이 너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나중에 얘 도시개발할 때 어차피 보상해줘야 될 건데 부담이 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한을 확 걸어놨어요. 여기 농지증 신청하려면 뭐, 농지증 신청하기 전에 뭐 들고 오라고요? 농지대장 들고 농지증 신청하라고요. 여기는 농지증 필요한데 뭐까지 필요하다고요? 농지대장까지 필요하다고. 그럼 우리는 이 농지대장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농지대장은 토지를, 농지를 소유하거나 임대할 때 주는 거라서 소유하자니 돈이 많이 들고, 내가 농지를 살려고 이렇게 농지대장 만드는데 딴 데 가서 농지 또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근데 경매하는 분들은 또 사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아니면 가족 거 빌리든지 가족 명의로 들어가든지 농사 짓고 있는 가족 명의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공매에서 이 농지대장을 다른 방법으로 백만 원 이하로 만들어서 이거 들고 남들이 못 들어가는 그 현덕이나 이런 때 농지를 입찰해서 낙찰 받을 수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농지대장을 만들고 만들지 못하고가 상당한 차이가 있는 거죠. 기회적인 면에서는.